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
나한테 대해서 인터넷에 올렸더라고. 허경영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한번 보고 이야기합시다. 선견지명이 얼마나 무서운가. 선견지명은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니야. 누가 삼성이 망하는 걸, 삼성이 저렇게 어렵게 되는 걸 내같이 한 그렇게 되기 몇 년 전에 이야기한 사람이 있었나? 없습니다. 이건희가 일주일 안에 쓰러진다. 닷새 만에 쓰러졌어. 삼성 마크 빨간 걸로 바꿔야 된다. 이재용이가 나타나는데 위험하다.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 강의 여러분 들었지? 네. 이 사람이 나를 예언한 게 있더라고. 한번 틀어봐. 소리 크게.
그 두 가지 영상이 있는데
처음에 이거부터 틀어.
그 사주랑
이거, 이거부터 틀고 사주를 틀어.
네, 알겠습니다.
이분이 내 사주도 분석했어. 한번 틀어봐.
사공이 너무 많습니다.
뭐?
그래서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식이 많아서 사공이 많아서 배가 산으로 갈 수 있다 이 말이야. 처음부터 해. 처음부터.
음. 본성은 허경영 총재 이분을 미래의 지도자로 추대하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이분을 모르는 사람이야. 전혀 몰라. 다시 다시 본성부터.
대한민국은 본성은 허경영 총재 이분을 미래의 지도자로 추대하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식인의 천국입니다. 사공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지식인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요? 지식인보다 더 뛰어나야 합니다. 허경영 총재 이분은 이미 선지자의 경지에 있으며 선구자의 능력을 타고난 분인 것 같습니다. 그의 공약을 보게 되면 일반 지식인이 이해하지 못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본성이 보는 견지에서는 이분의 능력은 실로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공약 하나하나가 실로 대한민국과 인류를 위한 공약이요, 지도자로서는 최고의 공약들을 쏟아내고 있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머리 나쁜 자들은 이해가 안 갈 것입니다. 인류를 이끌어야 할 지도자는 특출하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통달하고 선제식자들의 자들을 이끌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이 허경영 총재 이분이야말로 인류를 이끌어갈 능력과 지도력을 갖춘 지구상의 유일한 사람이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본성 학문으로 숙명통을 한 독각성입니다. 학문으로 숙명통을 이루어서 세계적으로 큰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본성이 보는 눈이 정확할 것이며 인류가 지상낙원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허경영 총재 같은 분을 인류가 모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품과 덕성이 완전하게 갖추어진 총재 같은 분이야말로 인류를 바르게 이끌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성은 허경영 총재께 인류의 희망을 걸어보기로 결심해봤습니다. 많은 스승들이 있지만 올바른 스승 한 분 만나는 것은 하늘의 별따기와 같은 것입니다. 아무나 인류의 스승이 될 수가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특히 지식이 밝은 현대 문명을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는 더욱 그렇다는 것입니다. 짜가들이 판치는 세상, 도덕이 무너진 세상에서 인류를 바로 이끌 지도자는 흔치 않음을 온 인류가 인식하고 알아야 합니다. 인류는 중요한 지도자를 바로 찾아 그로 하여금 지상낙원을 만드는 데 주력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인간의 행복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것임을 명심하고 노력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아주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허경영 씨에 대한 사주를 분석하고, 자, 여기 있는 그, 그 메모가 허경영 씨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를 분석하고 앞으로의 허경 씨의 문제와 과연 이분이 대통령감으로서 정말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 명리학 쪽에서 이렇게 허경영 씨의 사주를 분석해 놨는데 그 명리학식으로 분석을 하면 안 됩니다. 자, 허경영 씨의 사주를 보면 우선 초년을 봅시다. 이 일지와
요게 제 사주예요. 음, 이거를 저 사람이 또 사주를 아까 그 사람이야, 저 사람이. 네. 맞죠? 이 편품 보면 같죠? 네. 편품 글씨가 아까 같잖아. 네. 그리고 이분이 안경도 벗고 이 옷도 벗은 거야. 그죠? 성년대. 에, 아까 뭘 했다고 그랬죠?
숙명통.
숙명통을 했다고 그러죠? 네. 숙명통은 뭐냐 하면은 인간의 전생을 다 보는 거야. 내생도 보는 거야. 알겠죠? 그걸 했다고 그러고 독각성이라고 그러죠? 도통한 스님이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자기가 세계적인 일을 해보겠다는 사람이야. 그런데 이분이 나를 많이 봤겠죠? 네. 나는 처음 보는 분이야. 그래서 옛날에 봤으면 내가 이걸 벌써 올렸지, 그죠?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많이 돌아다녔다고 그래. 나는 못 봤어. 오늘 처음 내가 이렇게 봤기 때문에 한번 들어봐요. 내 사주 이야기 하는데 요거는 참고로 나는 사주와 관계가 없어. 알겠죠? 음, 신인은 나와 같은 날 태어난 사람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사주만 백 퍼센트 보면 안 된다는 거. 허경영과 같은 날 난 사람이 십만 명 정도 돼. 알겠죠? 같은 시에 난 사람이 그렇게 많아. 누구나 다 그래요. 자기와 같은 김영삼 대통령의 사주와 같은 사람의 중에서 한 백오십 명 정도가 거지더라고. 케이비에스가 그때 조사했죠? 그러니까 사주는 같지만 뭘 봐야 되냐? 이 사람이 내 사주를 보는 데 있어서 아마 내 강의하는 내용을 좀 참고해서 봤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운은 사, 이름 사주에서 나오는 거지. 나는 실제 운이 어려서 태어날 때부터 삼백육십이 살 팔십팔 일까지 계속 상승돼 있다는 거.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분이 하나도 사주가 틀리진 않아. 내가 태어나자마자 아버지가 없어진대. 맞아, 맞아. 그 내가 아버지가 있었나? 어머니가 아버지가 사형을 받을 때 들어가 있는 동안에 삼 년 됐을 때 나를 뵀잖아. 네. 그리고 내가 아버지가 있나? 아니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태몽 꿈으로 남자가 하늘에서 들어와서 뵌 게 나야. 그러니까 내 에너지가 다르죠? 네. 어, 나의 이름만 써도 에너지가 있는 게 다 알아보고 산천초목이 나를 알아보죠? 네. 다 알아보는데 여러분들은 모르는 사람이 있어. 어, 저 꼬마, 꼬마도 알아봐. <laughs> 어, 내 만나러 저 혼자 부산에서 기차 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laughs> 안 믿어지죠? 예. 그러니까 이분이 사주 이야기하는 거 한번 보자고. 들어봐요.
연지, 연간에 보면, 연간, 월, 일간과 연간을 보면 식상입니다. 이런 분들은 대체 초년에 이 식, 식신, 식상, 상관을 가진 사람들은
식신상관이니까 아버지가 없다 소리.
초년에 아버지 자리가 오면 아버지가 빨리 죽습니다. 그래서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하는 그런 분입니다. 아, 이분은 어떤 능력을 타고났냐? 사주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태어날 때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분석해 줘야 되는데, 무슨 신자진 합의학 듣고 뭐 자축 합의학 듣고 이런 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 학문입니다. 그걸 믿으면 안 됩니다. 자, 우선 일간과 이 일지를 보면 이분은 관왕사주입니다. 관왕사주라는 것은 어떤 거냐? 통치자의 능력을 타고난 사람이에요. 국가 녹을 먹거나 관리자가 되거나 그런. 그리고 이 일간과 월간의 병이 두 개 있는데, 이 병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을 거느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또한 이런 그 사람이 많이 거느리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경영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 그리고 일지에 에, 이 신자리가 병, 병입니다. 십이운성으로 본 병인데, 이 병을 가진 사람은 의술이나 약술 이런 데 뛰어난 사람들. 그러면 성격으로 보면 관왕사주니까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또 병을 가진 사람, 의사나 이런 분들은 또 다정다감합니다. 이분은 성격 자체가 다정다감하지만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내가 다정다감하지만은 까다롭다 그러죠? 그러니까 사주의 성격은 나와. 성격은 나오는데 신인이라는 건 못 밝혀내. 무슨지 알죠? 같은 사주가 많으니까. 그래서 내가 굉장히 다정다감한 것 같은데 국가 예산에 대해서 까다로워. 세밀히 분석하고 도둑질을 얼마나 하는가 모든 걸 다 알아요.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까다로워. 그걸 자세히 보고 전 세계 기아를 다 구해낼 수가 있는데 방치하고 있는 거예요. 알죠? 그 다음에 그 기아보다 더 급한 게 여러분 중산 서민들이야. 굉장히 급하죠? 그러니까 이걸 동시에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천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천간은 어떻게 보면 무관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아주 그 카리스마도 있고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리스마 있죠?
그리고 일, 어, 월지와 시간, 시간에 이 같이 임수가 있고 자수가 있는데 이 두 개를 이렇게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 인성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 인성은 학문입니다. 이 학문을 두루두루 갖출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또 조상의 공덕도 타고난 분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라는 것은 자신의 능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성격, 그런 걸 표시하는 것이지 무슨 신자진 합의 어떻고 뭐 자축합의 그건 아무 소용없는 일입니다. 그 필요 없는 사주를 분석하고 있는데 뭐가 뭐, 뭐 충이 되고 합이 되고 그, 그 엉터리 같은 그런 학문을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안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 하지 말고, 자, 이분이 태어나서 삼십팔 세, 자, 사십팔 세부터 큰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그러면 사십팔 세부터 대운이 들어왔는데, 사, 사십칠 세까지는 사회에서 많은 경험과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세부터 어, 신미대운에 오면서 신앙대운으로 넘어왔어요. 신앙대운으로 넘어오면서 강력한 하늘의 운기가 들어왔고, 이 사십팔 세부터 큰 운이 튀기 시작한 분입니다. 그 운기는 십 년 단위로 갑니다. 이분이 신약대운에 왔을 때는 힘이 들고, 신앙대운에 지금 와가 있으니까 신앙대운 올 때는 상당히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육십구 세니까 아직도 신앙대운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상당히 운기가 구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운기를 지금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전에 병정, 어, 이천십사 년도, 십오 년도, 십육 년도, 십칠 년도는 이분의 운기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대통령을 나오기는 했지만 운기가 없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분명히 떨어지게 되고 사람들이 호응도 해주지 않습니다. 어, 십 년 전에 그러니까, 어, 이천십칠 년도부터니까 어, 이천칠 년도, 이천칠 년도, 이천육 년도, 이천오 년도, 이천사 년도부터 운기가 안 좋아서 사람으로 배신을 당했던 그런 운입니다. 그러면서 오다가 이천십칠 년도 작년, 작년까지는 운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이 들어오면서 이분은 지금 운이 구십에서 백 퍼센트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장장 육 년 동안 운이 들어왔습니다. 이 육 년은 인생에서 엄청난 큰 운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만약에 대선의 다음에 출마를 한다면, 이천이십일 년도 출마를 한다면 당선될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또, 어, 이분은 원래 의사나 이런 쪽도 외과 의사 쪽, 수술 쪽이니까 경영자가 되면 국가를 통치하는 통치자입니다. 그런 통치자의 능력을 가지고 왔는데, 어, 내가 볼 때는 이분이 점점 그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분이 엄청난 파, 어, 변혁을 일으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 도와줄 테고, 어, 아주 그 지식인 중에서도 선지식자입니다. 또한 선지식자이면서도 선지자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밝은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야말로 인류를 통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미래도 보지 못하고 일반 인간으로서는 이 지구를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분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는데, 이분이 앞으로 아마 지구에 큰 변혁을 가져오실 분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 총재님의 그 설법을 듣고 많은 것을 배우시고 그분이 하는 대로 많은 걸 따라준다면 분명히 좋은 인류의 지구상에 아주 좋은 지구를 건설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사주를 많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 이분이 하는 말은 내가 앞으로 지금 오늘 이후부터도 육 년간 강하게 나가니까 아, 뭐든지 그냥 붙으면 그냥 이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다음 대통령 선거가 삼 년 남았죠. 그러니까 그 중심에 내가 있죠. 그렇지만 내, 내가 일반 사람의 사주는 우리 나이에서 칠십오, 팔십 정도까지밖에 안 봅니다. 뭐 구십, 백 살까지 사주가 안 봐요. 그, 그렇게 나오질 않아. 알겠죠? 그래서 그 이유는 이 사람도 볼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을 지구에 머물기 때문에 내 운때는 앞으로 육 년 동안 급성장하고 나서 아시아 통일, 세계 통일로 나가기 때문에 걷잡을 수가 없어요. 알겠죠? 알겠죠? 음. 그래서